내려가다 보면 소소하게 안성맞춤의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존버를 해주도록 한다.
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언박싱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Acer, Acer 제품 노트북 언박싱 할 거예요. 오늘 언박싱 할 제품은 화제의 그 노트북입니다. 아스파이어 쓰리라고도 불리는 아스파이어 에이 삼일오 사십이 제품 체인저. 이 제품 엄청난 제품이죠. 제가 가성비 노트북으로 지금 엄청 추천하고 있는 그 제품을 또 에이서에서 빌려주셔서 개봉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십일만 원대에, 예, 라이젠 파이브 피카소 삼천오백 유가 장착이 되어 있는 쿼드 코어 장착이 되어 있는 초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십만 원에 이런 제품 솔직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선 네, 저는 항상 파워 아답터를 먼저 꺼내니까, 오! 아답터 슬림해! 슬림해, 엄청 슬림해요. 네, 요거 파워 보시면은 어딨냐? 십구 볼트 보이시나요? 십구 볼트 이 점 삼칠 암페어. 이러면은 약, 어, 아, 계산 어렵다. 한 사십오 와트? 네, 뭐 아무튼 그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이게 콤팩트하네요. 이, 예, 역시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콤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이 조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본체 한번 꺼내 볼게요. 본체 너 여기 가고, 너 여기 가고, 그리고 박스 내려가 있어. 박스 내려가 있어. 자, 종이? 종이 같은 재질이네. 어, 신기한 재질로 쌓여 있습니다. 짠, 뾰로롱. 네, 제이엠님이죠. 뾰로롱은 블랙 색상이에요. 네, 어, 플라스틱 바디. 예, 제가 좋아하는 플라스틱 바디. 예, 어, 펜 이쪽에 있고요. 이쪽 포트 구성 한번 보시면 전원, 그리고 유선랜, HDMI full size, full size USB 하나, 둘. 오. 그리고 마이크 이어폰, 핸드폰, 아니, 이어폰 잭 있고, 반대쪽에 또 USB full size 하나 있고, 켄싱락 있고, USB 타입 C는 없네요. 네. 그리고 에스디 카드 리더도 없네요. 하지만 좋아요. 왜냐면 싸고 성능 좋으니까. 네. 상판 같은 경우 되게, 네, 매트, 매트하지는 않아요. 되게 부드러운, 매끄러운 그런 재질, 네, 그런 촉감으로 되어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뿅.
좋다. 네, 좋다. 전원 버튼 조금 그렇지만, 어, 느낌 되게 좋습니다. 제가 왠지, 어, 엄청 잘 추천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팍 듭니다. 네, 전원 들어오고 있고요. 네, 측면에는 환풍구가 없어요, 별도로. 그래서 하판에서 바람이 들어와서 이 후면으로 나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음이 조금, 네, 덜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좀 봐야죠. 얘는 예, 예, 우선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티엠 패널입니다. 자, 보이시죠? 시야각. 네, 시야각이 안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백팔십 도 다 펼쳐지고, 네, 단, 단 육만 원, 육만 원 정도, 오, 육만 원 정도 옵션을 추가하면은 무결점 아이피에스로 또 바꿔주는 그런 옵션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 꼭 참고하셔서 가능하다면, 무리되지 않는다면 저는 아이피에스로 바꾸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좀 영화 볼 때라든지 여러 사람이 같이 작업을 할 때 훨씬 더 좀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이 사양에 아무튼 사십만, 예. 아이피에스 패널로 바꾼다고 해도 사십만 원 중후반 정도 되거든요. 그래도 이 사양은 정말 가성비 최고, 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윈도우 튜닝을 좀 신기하게 하셨네. 어, 아무튼 예, 왠지 느낌이 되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 플라스틱 바디랑, 예, 좀 산티나는 키보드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의 감지덕지하죠. 네. 아, 왠지 느낌이, 예, 또 제가 그동안, 네, 가성비로 꼽아왔던 거기에 포함될 만한 그런 자격 있는 제품이라는 게 팍팍 느껴지고 있습니다. 단 성능 테스트를 또 해봐야 되겠죠. 아무튼 개봉기는 여기서 좀 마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열심히 빡세게 테스트 진행해서 또 최종 리뷰로 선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해당 영상도 오늘, 오늘이란다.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그럼 뿅!